아주 깊은 숲속에 고슴도치와 승냥이가 살았습니다. 어느 날 고슴도치가 승냥이에게 말했어요. 예, 승냥아, 우리 같이 밀을 심자. 어때? 승냥이는 좋은 생각 같아서 그래, 우리 열심히 해서 같이 수확하자. 둘은 땅을 고르고 돌멩이를 없애고 가시나무로 울타리를 치고 봄이 되자 잡초도 말끔히 뽑았습니다. 시간이 흐르자 금세 밀 이삭이 자라났고 얼마 후 탐스럽게 밀알이 영글기 시작했습니다. 고슴도치가 먼저 말했어요. 자, 이제 일을 분담해서 추수를 시작하자. 승냥이 네가 먼저 선택해. 땅 아래에 심어진 부분을 수확할래? 아니면 땅 위에 자라는 부분을 수확할래? 승냥이는 생각하다가 난 땅 아래에 심어진 부분을 수확할게. 이리하여 고슴도치는 밀단과 밀 이삭을 얻었지만 승냥이는 밀 뿌리만 얻었습니다. 그 다음 해 고슴도치가 또 말했습니다. 승냥아, 우리 양파 같이 심을래? 승냥이는 뭔가 결심한 듯 대답했습니다. 그래, 그러자고. 승냥이는 뭔가 결심한 듯 대답했습니다. 둘은 양파를 열심히 심었고 양파는 파란 이파리와 긴 줄기를 뻗으며 잘 자랐습니다. 여름이 되어 양파가 노랗게 변하자 고슴도치가 물었습니다. 승냥아, 수확할 시간이 돌아왔다. 넌 어느 부분을 수확할래? 올해도 너에게 선택권을 줄게. 그러자 승냥이는 그래, 이번엔 절대 속지 말아야지. 내가 땅 위에서 자라는 부분을 가질 테야. 승냥이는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양파 이파리를 베어가지고 갔습니다. 고슴도치는 승냥이를 보며 으이구, 이번에도 큰 손해를 보겠구만.